예, 이제 거의 다 하드웨어도 끝나가네요. 예, 컴퓨터의 성능을 결정하는 요인 중에서 이제 씨피유의 성능이 좋아야 되고요. 예, 씨피유가 처리할 수 있는 처리 단위 크기인 워드 크기도 예, 좀 커야 되겠죠. 보통은 이제 다 육십사 비트인데 요즘 나온 컴은. 예, 그 다음에 넘버 투인 주기억 장치의 용량, 이렇게 또 이제 병렬 처리도 있는데요. 그것까지는 좀 뺐습니다. 예, 그리고 씨피유의 처리 속도 단위를 나타내는 이 세 가지를 좀 아셔야 되겠습니다. 엠아이피에스라는 건 Million Instruction per Second이라서요. 일 초에 처리할 수 있는 백만 개의 명령을 나타내는 단위고, 십 엠아이피에스하고 백 엠아이피에스가 있으면 백 엠아이피에스를 쓰세요. 플롭스라는 게 있습니다. 일 초 동안에 처리 가능한 부동소수점 연산의 수를 나타내는 단위를 플롭스라고 하는데, 플롭스가 높은 걸 쓰셔라 이 말이에요. 예, 그래서 부동소수점은 주로 실수를 계산하는 방식이라서요. 실수 표현이 좀 복잡하거든요. 그래서 플롭스라는 단위를 쓴다. 예, 그 다음에 clock 주파수가 있을 겁니다. 저기 예, 시스템의 등록 정보 보면 프로세서라고 씨피유 옆에 보시면 이렇게 뭐 아이 파이브 해서 쭉쭉쭉 나오고 여기에 삼 점 칠 기가헤르츠다 이렇게 해서 예, 기가헤르츠가 나온 요 부분을 우리가 clock 주파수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예, 일 초 동안에 발생하는 주파수 대역이 하나가 생겨요. 일 초 동안에. 예, 기가니까 십의 구승이니까 엄청나게 많은 예, 삼십칠억 번 정도가 생기는 거죠. 예, 그러한 신호를 펄스가 하나 생길 때 예, 바로 씨피유가 어떠한 동작을 실행을 해서 마무리되는 과정이 진행이 되더라. 그래서 예, 그러한 clock 주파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씨피유가 어떤 것을 실행하고 동작을 완성하는 예, 그런 단계가 더욱더 많이 발생할 수 있고 빠르게 발생할 수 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기가헤르츠라는 것을 좀 알아두시고요. 예, 씨피유 성능을 미치는 요인이 아닌 것은 clock 주파수고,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엘투 캐시를 연관을 지으면 될 것 같고요. 워드 크기, 예, 그 다음에 직렬 처리가 아니라 이제 병렬 처리인데요. 여하튼 요건 없습니다. 여기서 배운 대로. 예, clock 주파수를 나타내는 옛날 단위는 이제 메가헤르츠고 요즘은 다 기가헤르츠래요. 그 다음에 컴퓨터의 처리 속도를 높이기 위해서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 예, 위에 나와 있죠. 예, 램을 확장하는 거죠. 램이 주기억 장치니까. 예, 그 다음에 워드 크기도 있고 뭐 예, 이러한 씨피유의 단위가 큰 것이 더 좋겠죠. 그렇게. 예.
그 다음에 입력하고 출력 장치까지도 이제 마저 해버리겠습니다. 그래서 입력 출력은 일단 시험이 잘 안 나오는데요. 입력은 거의 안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출력 장치는 조금 나옵니다. 근데 이제 입출력을 동시에 하는 이제 키오스크라는 게 있어요. 역이나 터미널에 가면은 예, 안내판, 특히 이제 관광지 안내를 할 때 예, 마우스로 탁 터치를 해서 모니터에 결과를 보여주는 것을 키오스크라고 하는데, 이제 그것까지 공부하시면 되고요. 예, 여하튼 모니터하고 프린터의 이제 해상도라는 거하고 관련된 것을 공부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해상도라는 것은 이제 조금 얼마나 선명하냐 정밀하냐 나타내는 출력 용어다고 좀 아시면 되고요. 모니터하고 프린터가 두 개가 있고요. 자, 빨리 정리할게요. 모니터의 크기는 대각선 길이를 센티미터로 표시하고요. 뭐 인치도 표시하긴 하는데 이제 인치에서 센티미터로 넘어왔고, 예, 그리고 모니터를 보게 되면 우리 눈에는 육안으로 보이지 않지만 모니터를 확대하게 보면 이렇게 네모진 색깔 있는 점들로 구성이 되더라, 그림들이. 예, 그래서 그 색깔 있는 점 하나를 우리가 픽셀이다 그러거든요. 예, 그래서 예, 그래픽 화면의 최소 단위인 픽셀이나 또는 색깔 있는 점, 화소라는 명칭을 좀 알아두십시오. 예, 그래서 이 픽셀이 많으면 많을수록 우리가 고해상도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 그래서 모니터의 해상도는 보통 가로 픽셀 수 곱하기 세로 픽셀 수를 쓰고요. 또 예, 그림의 크기도 보통 가로 픽셀 수 곱하기 세로 픽셀 수를 쓰죠. 그죠? 예, 그래서 픽셀 수가 적을수록 픽셀의 크기가 커져. 예, 육안으로 이 큰 픽셀이 인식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그림의 계단 모양이 생긴다 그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해상도가 낮아진다 이렇게요. 음, 화소의 수가 많을수록 화면이 선명하다는 거. 화소 수가 많으면 동일한 모니터 크기의 화소가 많아질수록 픽셀이 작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육안으로 식별이 안 되는 거죠. 예, 그 다음에 모니터의 도트 피치라는 용어가 있어요. 픽셀과 픽셀의 최소거리를 나타내는 게 도트 피치인데, 예, 좋은 모니터는 이 길이가 더 작아야 픽셀이 더 달라붙으니까 더 많은 픽셀이 들어갈 수 있어서 도트 피치가 작을수록 높은 해상도를 지원한다는 거 좀 알아두십시오. 픽셀과 픽셀의 최소거리라 이렇게 문제를 풀어드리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지하철이나 버스 정류장에 지역과 관련된 지도나 주변 상가 정보, 정보 특징을 인터넷과 연결하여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입간판 형태의 정보 안내, 터치, 터치식으로요. 입출력을 동시에 하는 장치죠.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키오스크를 고르면 되겠습니다.
나머지들은 또 딴 데 가서 얘기를 해드릴게요. 이건 멀티미디어 가면 이런 내용이 나오고요. 입력장치에 해당하는 것은 무엇인가 이렇게 돼 있는데, 키보드 당연히 되죠. 스캐너도 그림으로 입력을 해주는 거고, 펌웨어는 예, 이것은 롬을 말하는 거죠. 롬 내부의 프로그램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입력장치가 아니라 기억장치의 기억. 예, 틀렸습니다. 터치스크린은 예, 이렇게 화면을 터치를 해가지고 예, 입력을 해주는 거니까. 예. 펌웨어 당연하겠죠. 이, 자, 입출력 장치 중 성격이 다른 장치는 무엇인가? 입출력 장치 중 예, 최근에 또 입력 장치들이 이렇게 공부를 안 하는 틈을 타고, 터치펜은 노트북에 있는 마우스를 대신하는 걸 터치패드라고 하고요. 예, 오씨알은 Optical Character Reader라고 해서요. 예, 빛을 쏴서 글자를 인식하는 장치고, 엘씨디는 모니터예요. 모니터. 트랙볼은 이제 볼을 돌려가면서 마우스의 커서 위치를 움직이는 거거든요. 마우스를 뒤집어 놓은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얘네들, 얘네들은 다 뭐예요? 예, 전부 다 입력이고 이거 하나만 출력입니다. 그래서 터로 끝나면 출력이에요. 프린터, 모니터, 플로터 또는 프로젝터. 그렇게 이것은 뭐 크게 어려운 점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입력장치보다 출력장치에 포커스를 두면 되고, 씨알티, 엘씨디, 피디피 요게 모니터거든요. 예, 그리고 예, 화면의 이미지를 얼마나 세분하게 표시할 수 있는가를 나타내는 픽셀 수를 나타내는 요게 이제 해상도 단위고요. 음. 또 그대로 나왔죠. 쇼핑센터에서 메뉴를 손가락으로 선택해서 정보를 입력하고 결과도 모니터로 보여주는 거죠. 터치 패널을 이용해서 키오스크. 모니터에 관한 설명이다. 옳지 않은 것은 문자나 그림을 화면에 표시해 주는 거고요. 비디오 어댑터와 관계없이 모니터의 영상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도트라는 화소 단위를 사용한다. 좀 말이 표현하기 애매한 끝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니터의 해상도가 높을수록 모니터에 나타난 영상은 선명하고요. 모니터의 표현 형식에 따라 피디피, 씨알티, 엘씨디, 예, 엘이디 요즘 나오는 거죠. 그러면 비디오 어댑터라는 게 비디오 카드를 말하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비디오 카드와 모니터는 관련이 있죠. 음. 관계없이가 아니라 비디오 카드가 좋아야 또 고해상도를 지원하고요. 또 모니터가 또 좋고 커야 고해상도를 지원하는 거니까 모니터만 좋다고 게 되는 게 아니고 비디오 카드도 좋아야 고해상도를 지원한다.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다음 중 모니터상에 출력할 픽셀 수를 나타내는 것은 아까 말씀드렸죠. 해상도고, 예, 다음 중 모니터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화면 주사율 수치가 낮을수록 눈의 피로가 덜 떨린다 그 말이에요. 예, 모르면 넘어가도 되죠. 삼각형 치고 팔백에 육백보다 천이십사의 픽셀이 더 많으니까 가로에 천이십사, 칠백육십팔 개가 이거보다 많죠. 그러니까 고해상도 맞고요. 모니터의 해상도는 운영체제의 종류, 운영체제의 종류하고 관련 없습니다. 본인이 어떤 운영체를 쓰든지 해상도만 높게 조정하면 되는 거죠. 뭐 Windows 십을 쓴다고 해서 Windows 칠보다 무조건 높은 건 아닙니다. 만약에 팔백에 육백을 Windows 십에서 쓰고 칠에서는 천이십사에 칠백육십팔 하면 해상도는 칠이 더 높은 거죠. 대각선의 길이를 센티미터나 인치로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답이 이제 삼 번이고요. 예. 똑같은 문제니까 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이 문제도 좀 좋은 문제 같아요. 제가 예, 최소 단위로서 그림을 색깔 있는 점을 화소로 나타내는 걸 의미하고 픽셀의 수가 많을수록 해상도가 높아지는 거 맞고요. 예, 재생률이라는 건 이런 거다. 좀 알아두시면 떨림하고도 관련이 있겠죠. 예, 도트 피치, 점과 점 사이의 최소 거리를 나타내고, 예, 간격이 가까울수록 영상은 더 선명해지는 걸 지원하고요. 해상도는 가로 픽셀 수 곱하기 세로 픽셀 수를 의미하는 것도 있고, 가끔 포토샵에서는 일 인치의 픽셀의 수를 몇 개를 실을 수 있냐, 그걸로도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픽셀의 수가 많을수록 예, 색상의 수하고는 달라요. 픽셀의 수가 많을수록 이제 고해상도죠. 픽셀의 비트 수가 얼마를 할당해 주냐에 따라서 팔 비트를 하게 되면 색깔이 이의 팔 승, 사 비트를 할당해 주면 이의 사 승 이렇게 되는 거지, 예, 색상수하고 해상도하고는 예, 연관이 실질적으로는 없습니다. 예, 그리고 프린터의 인쇄 속도 및 해상도 단위에서는 예, 씨피에스, 엘피엠, 피피엠 예, 하나씩 해석을 하면 character per second, 얼마나 느렸으면 일 초당 출력되는 문자의 수를 셀 수가 있을까요? 가장 느리고요. 예, 외우는 방법은 알파벳 순으로 씨엘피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좀 빨라져서 글자를 못 세서 일 분에 줄수를 센답니다. 예, 더 빨라져서 일 분에 페이지 수, 여기가 page per minute이거든요. 그러니까 피피엠은 페이지라는 것 좀 알아두시고, 요즘 나오는 프린터는 다 피피엠을 쓴다.
백 피피엠, 이백 피피엠이면 이백을 쓰셔야겠죠. 이렇게 나오지도 않지만. 그 다음에 디피아이라는 프린터의 해상도 단위가 있어요. 일 인치당 점의 수로 육백 디피아이하고 천이백 디피아이가 있다. 그러면 천이백이 더 고해상도다. 점의 수가 많이 들어가니까 점의 크기가 작아지겠죠. 그리고 처리 속도는 영어의 순서대로 인쇄 속도는 씨엘피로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자, 프린터의 제품별로 차이가 나는 특징적인 기능이다. 자, 성능을 나타내는 설명과 거리가 먼 것은 뭐 양면 인쇄가 지원되면 좋은 프린터고요. 최대 해상도도 좋은 거고 인쇄 속도도 빠르면 좋은 거죠. 그럼 하나 알아야 할 건 뭐냐? 참고로 spooling이라는 게 있어요. 이 spooling은 다시 설명드리겠지만 좋은 프린터든지 나쁜 프린터든지 기본적으로 spooling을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프린터의 뭐 그거하고는 성능하고는 관련이 없습니다. 가장 고속인 것은 씨피에스는 볼 것도 없고 땡이고요. 예, 엘피엠도 땡이고 피피엠을 골라야죠. 디피아이는 고르면 안 돼요. 이건 해상도 단위지 속도하고는 전혀 무관합니다. 피피엠을 골라야겠죠. 예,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제 스풀만 제가 본격적으로 조금만 설명을 드리면요. 그 씨피유하고 프린터 사이에서는 속도가 프린터가 엄청 느려요. 예, 여기는 분 단위로 계산하지만 씨피유는 뭐 십의 마이너스 십이 승분의 일이니까 십의 십이 승분의 일이죠. 마이너스 십이 승이니까 뭐 엄청나죠. 예, 근데 이제 이렇게 하게 되면 프린터가 될 동안 씨피유가 엄청 많이 기다려야 되죠. 예, 그래서 예, 인쇄할 분량을 하드디스크 자료에다가 집어넣고, 예, 하드디스크가 예, 프린터하고 대화를 하면서 인쇄를 하는 대신에 예, 씨피유는 다른 일을 하게 된다. 그것을 우리가 다른 일을 같이 평행해서 처리하기 때문에 인쇄 병행 처리다. 그렇게 이해하세요. 씨피유하고 프린터 간이라는 것을 좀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스풀을 사용하게 되면 예, 인쇄가 완료되기 전까지 시간은 더 오래 걸립니다. 왜? 예, 프린터가 하드디스크를 걸렸다가 걸쳤다가 나오니까 어떻게 심부름을 보낼 때 직접 가는 거하고 한번 걸쳤다 가는 거하고 차이죠. 예, 그리고 이제 많이 걸리지만 인쇄 중에 다른 작업이 가능하다는 거 좋습니다. 예, 그래서 보통 열의 열은 다 스풀을 사용하죠.
예, 그래서 프린터에 설치를 하게 되면 디폴트가 스풀 기능을 쓰는 거고요. 예, 스풀을 사용해야 인쇄 중일 때 다른 일을 하기 때문에 인쇄 중인 것을 취소할 수도 있고 잠깐 중지할 수 있고, 예, 순서를 변경할 수 있는 이런 작업이 스풀이 돼야 됩니다. 만약에 스풀을 안 하시면 이런 작업을 하고 싶어도 인쇄가 완료될 때까지 컴퓨터를 못 만지는 거예요. 그런 것을 이해하시고 스풀을 같이 공부를 하세요. 자, 이제 기타 문제는 별로 나오지 않는 문제들이 나온 것 같아요. 음, 키보드의 분류는 에프 원부터 에프 십이까지를 function key, 기능키라고 하고요. 입력 문자 키는 에이비 퍼센트, 특수 문자도 포함되고, 예, 탐색키는 탭이나 엔터나 스페이스바, 탐색기는 뭔가 좀 명칭을 좀 애매하게 표현을 했네요. 탐색키라는 것이 제가 볼 때는 좀 그렇기는 한데, 네, 제가 볼 때는 요 탐색키라고 하는 것보다는요, 예, 커서를 이동하는 키다, 그렇게 좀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제어키라고도 좀 애매한데, 원래는 이걸 예, 조합키라고 하고, 이에스씨는 뭐 특별히 뭐 명칭하기가 좀 애매하죠. 그래서 단독으로 사용할 수 없고 다른 키와 조합을 하는 것을 조합키라고 하는데, 좀 아무튼 얘보다는 얘가 더 틀렸어요. 커서 이동키라는 건 확실하지 않습니까? 예. 자, 특수 제어키에 대한 설명이다. 이에스씨는 현재 작업 취소고, Shift는 뭐 영어 입력할 때 윗색 이끌새를 입력하는 거죠. 예, 한글은 쌍자음 같은 거, 캡스락은 대소문자를 변경하는 거고요. 토글키라고 하죠. 예, Control Alt는 다른 키와 조합하지 않고가 아니라 조합을 해서 예, 특수한 역할을 하는 것을 말하는 거고요. 조합하기 전에를 우리가 예, 조합키라고 하고, 조합을 하게 되면 예를 들어서 컨트롤 C가 복사죠. 그러면 이것을 예, 저희가 이제 hotkey 또는 바로가기 키, 단축키 그렇게 얘기를 하죠. 예, 그래서 조합해서 쓰는 겁니다. 음, 요 문제도 예, 이게 틀렸어요. 이 키는 조합하면서 쓰는 거 여기까지는 맞는데, 이 키를 누르면 컨트롤 Alt 문자가 표시되는 게 아닙니다. 전혀 단독으로는 백날 눌러봤자 아무런 변화가 없거든요. 예, 그렇게 해서 문제를 해결하시면 좋을 것 같고, 예, 마지막 계산 문제가 있는데, 예, 일 배속당 속도 계산하는 것은 제가 문제를 풀어드렸으니까 백오십이라는 걸 좀 기억을 좀 해주세요. 일 배속당 속도가 말이 없어도.
예, 그 다음에 저장 용량을 계산하는 문제가 나왔어요. 이십 킬로바이트 용량의 유니코드가 몇 글자 들어가냐. 그러면 유니코드는 한글 영어 관계없이 다 이 바이트 처리한다는 것을 좀 알아두셔야 되니까 용량을 맞춰야겠죠. 그래서 이십 곱하기 약식 계산해도 됩니다. 천을 곱하시면은 킬로바이트가 그냥 바이트로 바뀌는 거죠. 예, 그러면 이만 바이트가 되겠네요. 거기다가 이 바이트로 나누면은 만 글자 정도가 나오고요. 정확하게 말하면 천이십사 개니까 예, 약식 계산 안 하고 이렇게 천이십사를 이렇게 나누면 되겠습니다. 천, 만 이백사십 자인가요? 만 사, 이렇게 하면 사십팔인데요. 여하튼 뭐 약식 계산으로 해서 만 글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 자, 예, 기본적인 하드웨어 오 대 기능, 입력, 출력, 연산, 제어, 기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